자, 대통령이 공수처의 두 번째 출석 요구에도 어제 불응한 가운데 공수처가 이르면 오늘 삼 차 출석 요구 또는 체포영장을 청구 여부를 결론 내립니다. 한편 윤 대통령의 최측근에서 내란 주동자로 구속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측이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계엄은 경종을 울리기 위한 것이었다고 주장했는데요.
네, 김 전 장관 측의 기자회견이 향후 수사에 미칠 영향은 무엇인지 여러 법적 쟁점들을 임주혜 변호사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.
네.
어서 오십시오.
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오늘 오전 기자회견을 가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측의 소식부터 먼저 저희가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진술을 좀 거부하면서 수사를 회피해온 김 전 장관이 오늘 변호인을 통해서 여러 주장을 내놓았는데 어, 현 시점에서 일단 기자회견을 한 것 어떤 전략이라고 좀 보셨습니까?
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구속 상태에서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제 수사에 좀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지 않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었습니다.
그랬었죠.
실제로 이와 같은 와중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이번 계엄 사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을 한 것이 지금 분명한 상황에서 수사기관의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지 못하다는 점이 사실상 많은 국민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.
예. 예.
그러니까 수사는 수사대로 진행되고 앞으로 이제 재판도 진행되고 이 구속 상태에서 이제 기소 여부가 곧 결론이 나게 될 텐데 이런 시점에서 언론을 통해서 변호인이 좀 적극적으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입장을 한번 대변하고자 했던 것이 아닌가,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수사와 소송에 임할 것인지 그 전략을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자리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 자, 그리고 오늘 회견 과정에서 작은 소동이 빚어지기도 했는데요. 김 전 장관 측이 일부 언론사만 취재를 허용한다고 해서 기자들이 항의를 했고 이 과정에서 경찰이 출동한 일도 있었습니다. 이 부분은 어떻게 좀 이해를 해야겠으며 어떤 전략의 일종이라고 좀 봐야 되는 겁니까? 어떻게 보셨습니까?
어, 뭐 전략의 일종 내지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변호인 측의 어떤 합의 하에 어떤 전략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문제가 되는 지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 당연히 기자회견 형식으로 본인의 입장을 발표하고자 한다면은 전 기자들, 전 언론사를 상대로 입장을 표명하는 것이 맞을 텐데 꼭 집어서 뭐 어느 언론사의 경우에는 입장을 불허한다고 밝히면서 경찰이 출동하는 등의 소동까지 일게 되었거든요.
네. 음. 예.
또 이 부분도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비판의 대상이 되면서 어떤 판단하에 뭐 본인의 생각을 가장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언론사만을 고른 것인지 아니면
음.
예, 예.
본인의 생각이 잘 전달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언론사는 빼버린 것인지, 하지만 이것이 올바른 방식이라는 볼 수 없을 것 같고요.
음.
요즘 이천이십사 년도에 뭐 이 특정 언론사에게만 기자회견을 한다고 해서 그 내용이 공개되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.
음. 예.
결국 모든 국민이 알게 될 텐데 뭐 언론의 자유라던가 국민들의 알 권리를 고려한다면은 지금 수사기관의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재판을 성실하게 받고 만약 이 부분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내용이 있다면 공평하게 모두에게 알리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싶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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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나온 기자회견의 이제 가장 큰 주장은 이제 비상계엄 자체가 국회를 이용한 정치 패악질에 대한 경종이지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였는데, 어, 그중에서도 이제 포고령 초안에요.
음.
그 통행 금지 조항이 포함이 됐는데 윤 대통령이 삭제를 지시했다 이런 주장이 있었거든요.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들으셨어요?
그렇습니다. 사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하나로서, 그러니까 같은 방어 논리를 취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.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비상계엄을 건의했다고 지금 어, 알려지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과 이 부분을 긴밀하게 논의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오늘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기자회견 내용이나 이전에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이 담화문을 통해서 밝히는 것처럼 비상계엄의 필요성이라든가 그 방식에 대한 내용이 동일하다고 보이거든요.
음. 음. 네.
음.
앞서 언급해 주신 것처럼 오늘 있었던 기자회견에서도 거듭 강조하면서 이번 비상계엄은 국회에서 특히 어떤 정치적인 난동, 국회에서 이 여, 야당이 더 다수석임을 이용해서 잦은 탄핵 발의, 그리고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결국 예산 삭감이라는 카드를 꺼냄으로써 정국의 운영을 혼란하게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이지 이것이 국민들에게 어떤 공포감을 주거나 국민들의 기본권을 제한하기 위함은 아니었다.
음.
이렇게 비상계엄 선포의 목적의 정당성을 거듭 밝힘으로써 이것이 내란죄에 해당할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고 볼 수 있고요. 특히 좀 눈여겨볼 만한 그런 지점은 그래서 결국 비상계엄 선포를 통해서 민주적인 방식 하에서 국회에서 또 해제가 됐기 때문에 이 자체가 어떤 내란죄에 해당한다거나 법적으로 위반됨이 없다. 이 지점을 강조했다는 점을 좀 꼽아보고 싶습니다. 특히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이 바, 발표문에 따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의원들의 출입을 막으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막지 말라고 지시를
예.
음.
했으며 국민들에게 뭐 국민들의 통행 제한 이런 조치가 담겨 있었던 부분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피력했다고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내란죄의 목적이 있었다거나 국헌 문란의 목적이 없었다는 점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좀 더 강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주장들을 한 것이라고 좀 평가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 네, 그런데 대통령이 뭐 국회의원 출입을 막지 말라고 지시했다라는 주장도 있었는데요.
음.
이 부분은 당시에 윤 대통령의 전화를 직접 받았다라고 주장을 하는 군 지휘관들과는 굉장히 좀 다른 주장이거든요. 이 같은 주장은 저희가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?
어, 이 양측 주장이 다를 수 있는 지금 상황이죠. 왜냐하면 이것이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갔고요.
음.
이런 주장들이 뭐 서면을 통해서 공문으로 남아있다거나 아니면 지금 비화폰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서버의 확보 등을 통해서 그 비화폰으로 언제 누가 누구에게 전화했는지 이런 부분이 최대한 확보가 된다고 해도 그 통화 내용까지 확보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.
네. 음. 네.
이런 상황에서 결국 양측의 진술만이 남아있는데 한쪽에서는 구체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지시를 했다는 진술이 있고 또 한편에서는 직접 이런 부분을 진술한 부분이 없다면 어느 쪽의 의견이 더 신빙성이 있는지는 재판부에서 볼 때 다른 보강할 만한 증거가 있는 쪽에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거든요.
음. 음.
음.
그렇기 때문에 오늘 있었던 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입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솔직히 말하면 편을 들어주는 듯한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었겠지만 이 부분이 이제 진실로 파악이 되려면 결국 다른 보강 증거들은 함께 필요한 상황이면 똑같습니다.
음.
지금 대통령의 표를 들어주는 듯한 이란 표현을 쓰셨는데 이 부분도 좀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김용현 전 장관의 비선 역할을 한 것으로 의심받고 있는 인물이죠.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 노 전 사령관은 대통령과 관련이 없다는 점을 강조를 하면서 선을 딱 그었습니다. 김 전 장관 측이 콕 집어서 이 노상원 전 사령관을 언급한 배경 어떻게 좀 보셨어요?
노상원 전 이 정보사령관을 언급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지금 이번 비상계엄의 이른바 뭐 실세였다 이렇게 주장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실제로 이 노 전 사령관은 민간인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군의 핵심 관계자들과 심지어 이 햄버거집 회동이라고 하면서
예.
예.
이런 핵심 관계자들을 자유롭게 만나고 실제로 이 노 전 사령관이 가지고 있던 그 수첩에서 비상계엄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전 과정에서 이 사람이 분명히 중요한 역할을 했겠구나 내지는 어떤 의사결정이라던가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정도의 위치에 있었구나가 지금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.
음. 음. 예.
그렇기 때문에 이 역시도 지금 수사선상에 올라 있는 것인데 지금 민간인 신분입니다. 사실상 이런 국가의 중차대한 문제를 논의하거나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지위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고 실제로 이런 부분에 관여했다는 부분이 밝혀지게 되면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은 이제 이 부분은 전혀 뭐 윤석열 대통령과는 관여가 없다 이렇게 한번 또 선을 긋는 발언을 통해서 이 노 전 사령관이 그렇게까지 뭐 중요한 역할을 했다거나 내지는 군의 핵심 관계자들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점을 한번 강조시켜주고자 하는 그런 의도였다고 보이는데 이 부분은 결국 일명 우리가 얘기하는 햄버거집 회동 부분에 대해서 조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노 전 사령관이 어디까지 개입했는지에 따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이 입장이 과연 사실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는지 아니면 이 부분이 좀 문제가 있는 진술인지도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예. 음. 자, 저희가 잠시 들어온 속보를 먼저 좀 정리해드리고 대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국회 본회의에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탄핵안이 보고가 됐습니다. 이에 따라서 이십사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표결이 이루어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예, 민주당 박성준 원내수석은 내일 본회의에서 탄핵안을 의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자, 이렇게 국회 시계가 또다시 빠르게 돌아갈 것으로 보이는데요. 내일 의결이 되면 권한대행의 업무는 또 바로 중단이 되는 거죠?
그렇죠. 정말 이 헌정사에서 다시 없어야 될 일이라고 보여집니다.
어,
예.
사실 우리의 헌법이나 법률안의 입법자들도 이런 상황을 예정하고 헌법과 법률을 만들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
그렇죠. 네.
지금 헌법이나 이제 법률에 따르면 대통령이 사고나 궐위 시에는 이제 국무총리가 권한대행을 한다고 되어 있고, 그래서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대통령의 업무를 대행하고 있는 상황인데, 지금 민주당을 주축으로 해서 이 권한대행의 업무 범위, 특히 헌법재판소 재판관의 임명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의견의 대립이 있었고, 결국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또 다시 이제 탄핵안의 카드를 꺼들게 되어서 다시 한번 탄핵의 시기가 굴러가게 되었거든요.
그렇죠. 음. 음. 예.
그렇다면 이제 정족수 문제 같은 부분도 여전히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.
그게 여야가 좀 입장이 다른 부분이잖아요.
맞습니다.
예.
말씀 주신 것처럼 지금 대통령에 대한 권한 대행이기 때문에 대통령을 탄핵하는 데 필요한 정족수, 그러니까 삼분의 이 이상을 의미하는 이백 명의 찬성이 필요한 것인지, 아니면 원래 국무총리는 국회의원 과반수로서 탄핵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
음.
예.
음.
그렇다면 백오십일 명에 해당해서 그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이 부분도 사실 헌법에 명확하게 규정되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쟁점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
예. 이게 보면 지금 방금 얘기하신 걸 좀 더 첨언을 하자면 그 헌법재판연구원이 이천십오 년에 발간했던 주석 헌법재판소법을 보면 권한대행자의 탄핵소추 발의 및 의결의 정족수가 대행되는 공직자를 기준으로 한다고 적혀 있는데 여기서 이 말을 놓고 해석이 갈리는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맞습니다. 저, 그렇죠.
정리를 좀 해보죠. 예.
근데 여기가 지금 말씀 주신 게 중요한 자료는 맞는데 주석서입니다.
음. 음.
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공식적인 견해라고 볼 수는 없고요.
아,
헌법재판소법을 잘 설명한 학계의 의견이다. 이 주석서를 발간한 사람의 해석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결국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상황을 헌법에 다 기재해 둘 수는 없기 때문에 그 해석에 의하여서 결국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은 맞거든요.
그렇군요. 음.
그렇다면 지금 앞서 언급해 주신 그 해설서에 따르면 권한대행이 만약 국무총리의 역할을 하고 있을 때에 이를 문제로 해서 탄핵이 된다면 그때는 국무총리의 탄핵 가결을 할 수 있는 정족수 백오십일 명으로서 탄핵이
음.
그렇죠.
가능하고, 만약 지금 권한대행이 대통령의 직무를 행사하다가 탄핵 사유가 발생을 하게 됐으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그 가결수인 이백 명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해석이 되기
음. 네.
음.
때문에 이때에도 여전히 또 이것이 어떤 업무를 담당하다가 지금 탄핵에 이르게 된 것이냐에 따라서 이것이 백오십일 명이 될 수도 있고 이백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음. 임명동의를, 임명동의를 하지 않겠다, 좀 미루겠다라는 것 때문에 그 이유라면 뭐라고 봐야겠어요?
이백 명이 거라고 한다면은 결국 지금 대통령의 직무는 맞겠죠. 이 대통령의 직무인데 지금 쟁점이 되고 있는 부분은 대통령이어서 지금 이 대통령의 권한을
음.
음.
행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
음.
음.
한덕수 국무총리 입장에서는 본인이 지금 국무총리이기 때문에 이 대통령의 대행 권한을 행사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 여러 가지 해석의 갈래가 가능해서 어떤 쪽을 취하든 반대편에서는 이것은 법률에 위배된다고 공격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
예. 일단 말씀드린 대로 민주당은 내일 본회의에서 탄핵안을 의결할 예정이라는 속보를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수사 관련한 대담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검찰이 조금 전 두 시부터 비상계엄을 사전 모의를 한 것으로 의심받고 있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을 소환을 해서 조사 중입니다. 첫 소환인데 육십에서 칠십 페이지가량의 수첩이 수사의 쟁점으로 떠오른 상황이고 여러 가지 좀 내용들이 전해지고 있잖아요. 이 수첩, 이번 수사에 어떤 영향을 미치겠습니까?
그렇죠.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지금 원래 본인이 거주하고 있던 곳에서 갖고 있던 이 수첩이 굉장히 smoking gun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이 수첩이 육칠십 쪽 분량이라고 전해지고 있는데 지금까지 이제 확인되고 있는 내용에 따르면은 유력 정치인이나 언론인에 대해서 뭐 수거하겠다.
그렇습니다.
이 수거라는 표현이 체포하겠다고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이냐, 이 부분 하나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고,
음. 음. 네.
예.
좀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겠다라는 그런 진술들이 이제 이 담겨 있는 것을 보아서 이 부분은 외환죄 같은 부분이 문제되는 건 아니냐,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음.
어, 이 수첩에 담긴 내용은 사실상 어떤 단편적인 일단 나열에 일단은 불과하다고 보여지고요.
음.
다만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이 될 수 있었는지 아니면 실현을 하고자 했는지 이 내용들이 실제로 이런 걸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국가의 요직에 있는 사람들과 공유되고 집행된 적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수사의 쟁점으로 떠오를 수 있어 보입니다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도 이 해당 이 여기 들어있는 이 수첩에 적혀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 부분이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겨지거나 누군가 이 핵심적인 관계자들과 공유된 적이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볼 것 같고, 이 수첩에 기재된 내용이 작성된 시점도 매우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집중적인 조사가 이루어질 것이라 봅니다.
예. 네. 검찰과는 별개로 경찰 역시 노상원 전 사령관에 대한 수사를 벌이고 있는데 노 전 사령관이 정치인 등을 어, 해상에서 숨지게 하는 이른바 백령도 작전을 세웠다는 의혹, 그 의혹이 뭐 수많은 의혹들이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의혹을, 이 의혹을 이제 규명하기까지는 좀 난항이 예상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
그렇죠.
경찰이 관련 수사 진행할까요? 어떻게 좀 보십니까?
그렇죠. 일단 수사는 성역 없이 모두 진행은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의혹들이 계속 제기가 되고 있다면 이 수사기관과 재판부의 입장에서는 국민들에게 이 부분을 설명해줄 의무를 부담한다고 보이거든요. 만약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라면 이것이 이런 부분 때문에 근거가 없는 이야기다라는 부분도 설명해야 될 것이고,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는 바가 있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입증할 필요가 있는데, 이 사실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입니다.
예.
이 수거 대상, 앞서 그 수첩에 표현되어 있었던 유력 정치인들이나 일부 세력에 대해서 수거를 하는데 이것을 뭐 백령도 사살 계획이다 해서 백령도 해상에서 뭐 숨지게 하는 계획이 있었다, 이런 아직까지는 소문만 무성한 이런 내용들이 전해지고 있거든요.
음.
이 부분도 뭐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간 것인지는 수사기관에서 들여다볼 것이라고 예측이 되고요.
예.
뭐 뿐만 아니라 뭐 판교 모임이라고 해서 실제로 판교에 어떤 병력들을 뭐 준비를 시켰었다 이런 부분들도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 과정에 민간인인 노 전 사령관이 도대체 왜 개입하고 이, 이 이름이 계속 왜 등장하는 것인지 이
음.
음.
부분을 중점적으로 추궁할 것이라고 봅니다.
알겠습니다. 계속해서 수사할 내용도 인물도 좀 늘어나는 상황인데 빠른 진행을 좀 기대해 봐야겠습니다.
예.
어, 윤 대통령의 수사로 좀 넘어가 보면요. 공수처의 이 차 소환 요구에 결국 불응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공수, 공조수사본부에서는 삼 차 소환 요구를 보낼 것인지 아니면 강제 신병 확보를 위한 체포영장을 발의할지 이 부분도 좀 논의 중인데 지금 시점에서 체포영장을 신청할 수 있는 요건은 갖춰졌다고 보시는지요?
이 체포영장이 발부되려면 일단 가장 큰 것이 도주의 우려나 증거인멸의 우려 내지는 이제 수사기관의 좀 비협조적인 태도 이런 부분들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음.
일단 현직 대통령이라는 신분, 지금 직무가 정지되긴 했지만 대통령이라는 신분을 고려할 때 도주의 우려가 있다는 점은 좀 확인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예.
다만 증거인멸의 어떤 우려나 가능성 그리고 지금 반복해서 소환 조사에 대해서 불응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수사기관에 매우 협조적이지 못한 태도로 비춰져서 계속해서 이렇게 소환 조사를 불응한다면 결국 최종적으로는 체포영장 발부 가능성을 높이는 그런 상황임은 분명한 것
음.
음.
같은데요. 다만 이 지금 공수처에서도 고민이 깊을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여전히 이 관련자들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최종적으로 이 수사가 거의 종료가 되었을 때 모든 부분 검찰이나 이 공수처가 어느 정도 혐의가 확인이 되었다고 했을 때 소환하는 것이 어찌 보자면 좀 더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섣불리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가 뭐 도주의 우려가 없다거나 아직은 어떤 이 증거 같은 부분이 미비하다고 해서 영장이 발부가 되지 않는다면 또 공수처 입장에선 수사의 동력을 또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 아직까지는 이 차 소환에 불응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삼 차, 사 차 정도의 소환까지를 시도를 했다가 내지는 이 소환을 통해서 반드시 어떤 이, 겸, 이 공수처의 포토라인 앞에 서기보다는 다른 방식, 제삼의 장조라던가 아니면 서면을 통한 조사 이런 부분들도 좀 더 제안을 해보다가 결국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 수사기관에 비협조적이라면은 그때는 이제 영장 발부라는 카드를 다른 이제 다른 주변 참고인들이나 다른 주요 인물들에 대한 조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후에 꺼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예측이 가능합니다.
음. 맞아요. 음. 그렇죠. 음. 그러니까 법원이 공수처가 어떤 선택하든 간에 일단 그 법원이 갖고 있는 그 부담감들, 현직 대통령이라는 대통령을 상대로 체포영장을 신청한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, 이거를 다 고려하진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그걸 모르지 않을 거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법원 만약 신청을 하게 되는 그 시점도 그렇고 법원이 신청에 들어가게 됐을 때 이 발부 여부 같은 부분도 충분히 아, 이거는 체포영장을 발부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, 되는 거군요.
그렇죠. 양쪽 모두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어쨌든 초유의 사태죠.
음.
이 지금 대통령이 체포영장이 발부된다는 것이 굉장히 어, 헌정사에 다시 없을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양쪽 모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어 보이고요.
음.
다만 확실한 부분은 계속해서 소환에 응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영장 발부의 가능성을 매우 높이는 행동이다. 이 부분은 분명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사건 이슈 임주혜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